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뭐 소개가 필요 없으시지만 그래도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laughs> 저요, 저는 <laughs> 네, 연기를 사랑하고 또 동물도 사랑하고 자연도 사랑하는 임세미입니다. 네, 직업은 배우 일을 하고 있고 시셰퍼드에서 활동가로 일을 하는데 좀 깍두기를 헐렁헐렁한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또 세미의 절기라는 절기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절기요? 네. 뭐 저희 재단의 정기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예, 그거 좀 맨 앞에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맞아요.
아, 농담이고요. <laughs> 예, 저는 뭐 생명다양성재단의 대표인 김산하라고 하고요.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쉬는 날인데 어쨌든 이렇게 야외에 앉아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사실 목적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좀 각자 삶에 대해서 얘기 좀 하면서 얘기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바쁘신 막 연기 활동, 근데 어떻게 이런 거에 시간을 낼 생각을 하셨어요?
저요? 일단 제가 생명다양성재단의 팬이기도 하고요. <laughs> 제가 일단 그때 예전에 몇 년 전에 최 교수님과 함께 예능을 하면서 제가 어떤 이렇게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막 채식에 관한 이야기를 엄청나게 했거든요. 그때 탄소 지구가 뜨거워진다에 대한 주제였고, 그래서 지구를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에 대해서 교수님이 강의를 해주시는 시간이었는데, 그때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래서 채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라는 얘기를 막 했어요. 그러면서 역시 너무나 잘하고 계시지만 제가 거기서 같이 박수랑 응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게 좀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와중에 재단에서 하는 일들을 계속 보면서 너무 응원하고 싶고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기뻐가지고 달려오게 됐어요.
저희 뭐 다 오히려 제일 잘 하고 계실걸요. 뭐 모든 사람이 이렇게 다 잘하고 있지는 못하고요. 예. 그래도 왜냐면 저희도 이런 행사 같은 거 하면서 또는 활동하면서 가장 많이 사실 찾고 싶은데 잘 없는 어떤 게 뭐냐면요. 바로 이런 좀 잘 알려진 또는 사람들이 그래도 가깝게 생각하고 좋아하는 배우나 뭐 아니면 뭐 같이 목소리 내거나 좀 공감하거나 하는 사람들 찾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제 생각엔 채식만 하더라도 그래도 아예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이미 하신 적도 있고 꽤 뭐 서양에서도 많은 연예인들이 그런 걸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물론 전혀 충분하진 않고 뭐 그런 문제는 있지만 그거보다 더 어떻게 보면 전혀 지지를 못 받거나 아니면 아무 관심도 없는 게 사실 야생의 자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혹시 동감이 되시나요?
너무나요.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존재들이고 내도 들리지 않다고 생각하니까요.
일단 가장 큰 허들은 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야가 제일 큰 것 같거든요. 뭐 다른 것만 하더라도 뭐 조금이라도 연결고리를 이렇게 짓기가 쉬운 편인데, 저 산속에 있는 산양이랑 멧돼지랑 또는 아예 해외 뭐 야생동물은 또 더더욱이나 그렇고, 그게 그렇게 먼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떻게 세미 씨한테도 뭔가요? 그런 야생의 자연이?
저한테도 가까우면서도 멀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당연히 자연을 싫어하는 아이들은 없었고, 저도 동물을 좋아했고 곤충을 친구처럼 막 손으로 만지고,
어떤 동물 좋아했어요?
동물을 사실 가까이서 볼 수 없었잖아요. 제가 이제 전 국민학교, 초등학교 이렇게 입학하고 졸업했었는데 가까이 보려면 사실 동물원에 가야 했었거든요.
곤충은 있죠.
곤충은 근데 뒷동네 쓰레기장을 가면 이렇게 손만 집어넣으면 막 지렁이들이 살아 숨쉬고 있었고, 네, 막 이렇게 습지 같은 데 가면 이끼 사이에서 다니는 벌레들을 볼 수 있었고, 곤충도 그냥 땅 나무 옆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혹은 아니면 지나가다 구경했을 때가 기억나거든요.
쓰레기장에다 손을 집어넣으셨어요. 그래서?
근데 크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더러운 존재다 혹은 아니면 피해야 된다, 이제 사람이 사는데 깨끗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자연과 좀 거리를 둬야 된다라는 인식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막 새 아파트, 새 건물, 새 건축들이 막 들어서면서 자연을 당연히 이렇게 숨기게 되고 흙이 묻으면 더러운 거라고 털어내고 하는 게 저한테 좀 인지가 안 됐었는데, 비거니즘을 하면서부터 채식을 하면서부터 또 시셰퍼드 활동을 하고 또 재단에 관심을 갖고 하면서 우리가 자연이랑 정말 그냥 돌고 돌아서 같이 살아가는 건데 왜 이렇게 인간들은 자기 욕심에 우리 욕심밖에 채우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자리 잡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정말 저도 엄청 공감하는데 옛날엔 꽤 노출이 또 많이 돼 있었죠. 예, 그리고 아까 쓰레기 같은 거조차 자연도 더 많았지만 쓰레기 같은 거조차도 반드시 어디에 막 덮여 있거나 하지 않고, 물론 넣는 사람은 좀 드문 것 같긴 해요. 사실은 저도 넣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때 거기가 그 집 뒷마당에 쓰레기를 그냥 그 마을 그 집 그 빌라 안에서의 쓰레기는 거기서 자생될 수 있도록 이렇게 흙으로 계속 덮으면서 네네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약간 퇴비 만들듯이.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흙이 된 부분을 털면 거기 지렁이가 정말 많았어요. 근데 요즘이 퇴비한다고 이제 지렁이를 키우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자연처럼 그냥 그 마을에선 그 마을 쓰레기를 직접 이렇게 치우는 그런 방식으로 살아왔던 사람들인데 이제는 막 어떤 지역에 가서 막 한꺼번에 묵고 이렇게 살잖아요.
그렇죠. 다 수거해 와가지고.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거를 쳐다보는 걸 좋아했어요. 예, 그리고 물론 신기하기도 하지만 왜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사람들이 꺼리는 장면이야말로 인간이 가끔씩 봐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그래서 일부러 음식 쓰레기통 같은 거 열어보고 그랬거든요.
진짜요?
예, 왜냐면 뭐 참 희한하죠. 초등학생이었는데 아, 이런 거 가끔 봐줘야 돼 하면서 이렇게 <laughs> 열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진짜 쓰레기 말씀하셔서 누군가가 막 갑자기 가다가 뭘 어디에 뱉었는데 아, 이런 것도 한번 열어봐야 돼 하고 막 별걸 다 봤었어요, 사실은. 근데 그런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사실은 저희가 최근에 이제 rewilding이라는 것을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모든 걸 좀 야생을 다시 복귀하자, 복원시키자, 귀환시키자 이런 뜻인데, 최근에 전시회를 관련해서 하나 했었어요. 그 중에 주제가 하나 뭐였냐면 사체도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된다, 이런 관점에서 이걸 전시도 했었거든요. 혹시 볼 기회가 있으셨나요?
아니요, 사진으로 봤었고 제가 직접 가려고 했는데 못 가가지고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사체들을 그 안에 조그만한 공간 안에 다 여기저기 뭐 유리에 치인 죽은, 네, 부딪힌 새가 있고 이렇게 둥지 안에, 둥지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부딪힌, 유리에 부딪힌. 네. 네. 둥지 모양을 만든 겁니다.
이렇게 지푸라기로 만든 그곳에, 네, 네.
네. 거기 안에 소리가 막 있었고요. 네.
굉장히 독특하고 아, 이런 전시는 처음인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저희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coughs> 뭐 그거야 이제 사진 있으니까 꼭 보셔야 되는 건 아니고 나중에 다른 방식으로 경험할 수 있으실 텐데.
어쩌다가 그거를 기획하게 되셨어요?
예, 그래서 그것을 한 이유는 저희가 뭔가 야생이 이 땅에 되돌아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느껴져요. 그래서 올 한 해 그걸 완전히 주제로 사업을 했고요. 왜냐하면 우리하고 어떤 자연의 균형이 지금 망가진 상태라고 생각하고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뭐 어떤 막 뭐가 산이 막 개발 사업 같은 게 벌어지려고 하면 여기에 무슨 멸종동물이 살고 있기 때문에 막아야 된다. 그렇지만 대부분 실패했거든요. 거의 그런 게 성공한 적이 없어요. 그 사람들도 왜 뭐 굳이 한 종을 뭐 지켜야 되냐, 뭐 맨날 그런 종류의 논리밖에 없고. 근데 마침 국제적으로 야생을 아예 전체를 뭐 그냥 한두 종이 아니라, 그리고 그런 종에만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그런 야생의 자연이 와야지 여러 가지가 좋다. 생태적으로도 좋고 기후위기 측면에서도 좋고 인간을 위해서도 좋고 뭐 이런 움직임이 있어가지고 우리도 그걸 해보자 이렇게 시작한 겁니다. 그 일환으로 그런 전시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감수성을 일단 가지고 있어야 뭐가 되돌아올 수 있잖아요. 그냥 자연은 놔두면 지가 알아서 오긴 하지만 올 때마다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막 다 더럽고 안 좋은 거라고 하면 다 없애기 때문에 일단은 감수성 차원에서 뭔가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전시 제목이 참을 수 있는 또는 없는 존재의 야생성, 이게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굉장히 우리도 그냥 구호만 외치면 안 되잖아요. 진짜로 야생을 되돌리려는 노력을 하기 위해서 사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된 건데 야생신탁이라고 하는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습니다.
네. 어떻게 일단 이해하고 계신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자연의, 그러니까 야생을 그대로 두자라는 목표로 부동산을 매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한테 신탁을 하는 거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해하셨고.
네.
그래서 정말 아주 어떻게 제가 생각했던 거 더 잘 요약해 주셨는데, 그 땅 자체가 사실은 우리 뭐 누구나 알잖아요. 얼마나 땅이 비싸고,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말 중에 노는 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그래서 저는 노는 땅이 없다라는 글도 쓴 적이 있는데, 땅은 가만히 놔두면 안 되는 어떤 존재로서 모두가 인식하고 있죠. 그리고 언제나 엄청난 경쟁의 대상이고, 그렇죠. 뭐 평당 얼마 가격 진짜 들어보면 황당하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자연이 아무리 좋은 구호를 외쳐도 자연이 되돌아오려면 땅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바로 그래서 그 땅을 근데 확보를 하려면은 누구를 잘 설득하거나 뭐 국립공원 지정 이런 거에만 의존해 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우리나라 국립공원 좀 있지만 그걸 다시 지정하는 게 너무 힘들고 사람들이 반대를 너무 많이 하고요. 그리고 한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살고 있는 것도 많고 벌어진 일도 많아서 오직 자연을 위해서만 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되겠다. 이걸 뭔가 사적으로 우리가 이걸 매입을 해가지고 정말 자연에 그냥 완전히 되돌려주는 걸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생각을 하고 시작하니까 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나도 실제로 옛날에 그런 생각 했었는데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혹시 그런 생각 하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네, 그냥 넓은 요즘엔 저희도 그 비건들도 생추어리에 대한 꿈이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내가 성공하면 생추어리 하나를 만들고 싶어. 약간 이런 생각은 그냥 있는 그대로 그들이 살 수 있게 동물이든 사람이든 자연이든 같이 살면서 온전하게 자연스럽게 떠날 수 있도록 하는 생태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한국에서는 너무 땅이 작다라고 느끼고 또 그럴 만한 여건이 주어지지 않는다고 느꼈는데 어떻게 그렇게 시작할 수가 있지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놀랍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물론 작게 시작하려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 왜 유독 한국에서는 그게 좀 어렵다고 느껴질까요? 저도 그렇게 느껴지긴 하는데 왜 그럴까요?
일단 다 뭔가 성장해야 될 것만 같고 <laughs> 이렇게 놀리면은 바보가 되는 것 같고 그런 인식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야, 땅이 있으면 건물을 지어야지, 돈을 굴려야지, 막 이런 생각들을 자꾸 주변에서 주입을 시키고 하니까, 그리고 일단 너무 땅들이 비싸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쉽게 그런 꿈을 꿀 수가 없고 뭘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논밭은 해야 되지 않아? 이렇게 되니까 좀 그런 생각을 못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그래서 바로 너무 그게 분위기가 팽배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생각했다 하더라도 저희 같은 단체에서도 아마 그런 얘기를 누가 제안해도 그 허들들이 벌써 상상이 돼서 아유, 그런 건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뭐 그전에는 아마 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그러다가 우리 박지연 연구원이랑 박지연 연구원이 굉장히 땅에 대해서 많이 엄청 관심을 갖고 있었고, rewilding 이제 주제를 하기로 한 올해 뭔가 그런 걸 하면 어떻겠냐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정말 저도 공감하는 게 우리는 뭐 땅뿐만 아니라 가령 아이들도 뭐 가만히 놔두면 이건 뭐 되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빨리 학원을 보내야 되고 뭐 갑자기 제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이 오후 시간에 집에 있지? 이건 뭔가 잘못된 거야. 이런 사고방식 하고 있잖아요. 예. 나 자신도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시간 또는 이력서에 비어있는 시간은 완전히 이건 무슨 어떻게 뭐 하고 사셨어요? 뭐 이런 걸로 얘기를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저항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런 식의 운동이라는 게. 근데 거기에다 야생이 돌아온다고 한다면 딱 드는 이미지 같은 게 있으세요 혹시? 뭐 어떤 게 그려지세요?
야생이라 하면 다시 자연이 제 상태로 돌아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저는 사라지는 것들밖에 못 봤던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거꾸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제가 산 밑에 산 적이 있었는데 거기가 도시인데도 북악 스카이웨이 밑단에 서민촌 꼭대기에 제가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저희 집 앞에 길냥이 친구들 이제 밥을 놔뒀는데 겨울에 10월부터 12월에 너구리들이 와서 엄청나게 밥을 먹고 갔어요.
보셨어요? 직접?
직접 이제 창문을 열면 거기서 막 아! 아! 하면서 막 싸우고 있고 이제 CCTV로 이제 제가 훔쳐보면 막 서로 먹겠다고 막 하고 배가 불러지면 가고 점점점 쪄서 이제 뒤뚱뒤뚱 거릴 때까지 있다가 이제 어딘가 겨울잠을 자러 갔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저희 집 언덕에 있던 산에 이렇게 토지 주인분이 다른 집들은 다 대저택을 짓고 사는데 내가 너무 배가 아프다 이러면서 나무를 댕강댕강 자르기 시작하셨어요.
그것도 보여요?
거기 한 30그루 이상의 나무가 있었는데 거기가 싹 다 비어지고 땅을 막 다 흙으로 다 이렇게 잡초나 나무들 다 베어버리고 나니까 그 다음에 제가 살고 있을 때 너구리들이 나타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죽은 걸까? 사라진 걸까? 근데 그뿐만 아니라 많은 곤충들과 막 뻐꾸기 소리도 들렸었는데 전혀 들리지 않고 자연의 생태 소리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그냥 놔두면 더 많은 동물들이 살아서 돌아다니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정말 그러네요. 아, 그리고 정말 적확한 예를 주셨어요. 뭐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저희가 이제 시작하려고 한 이 땅 자체가 뭐 400평 좀 넘는 정도의 규모라 너무 작지 않냐. 사실 생태적으로는 그렇거든요. 근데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북악스카이 밑에 산에서 그 30그루 정도를 갖고 있는 그분이 그걸 자르는 바람에 갑자기 너구리들이 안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그 면적에서 뭐가 있느냐도 엄청 그 야생을 좌지우지하는 영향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있는 그 살려고 하는 땅은 30그루보다 더 많이 있거든요. 그럼 당연히 거기에 많은 야생동물 또는 식물, 뭐 균류가 살 수 있는 건데 결코 작지만은 않은 거거든요. 그리고 너구리 말씀하시니까 바로 여기도 너구리가 살아요. 그래서 저희가 되게 어떻게 보면 참 이것도 운이 좋으면서도 이게 그냥 운치고는 뭔가 메시지라고 저희가 느끼고 있는 것은 거기에 서울대 야생동물 연구실에서 이미 연구를 그 근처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하려고 하니까 그 게시물을 보고서 그 연구자가 연락이 왔어요. 반갑다. 우리가 안 그래도 거기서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당신들이 이 땅을 한다는 건 반드시 서식지로서 지켜줄 걸로 아마 이제 이해를 하시니까. 그래서 연락이 와서 와, 그래도 제가 박지원 연구원한테 이거는 거의 하늘에서 내려준 행운이라고. 왜냐면 보통 그런 일이 같이 벌어지는 일은 없고 있었다 하더라도 한국 분위기는 괜히 막 서로 경계하거든요. 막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먼저 연락까지 주셔가지고 그래서 여긴 반드시 해야 되겠다, 예, 생각이 들고 나중에 요청해서 물어보니까 너구리만 있는 게 아니라 오소리도 있고 멧돼지도 있고 고라니도 있고, 예, 뭐 그냥 들개나 그런 고양이들도 있고요. 막 온갖 것들이 찍혀 있더라고요. 그런데 게다가 거기에 그 사냥꾼들이 근데 좀 사냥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건 안 좋은 일이지만 저희한테는 기회이기도 한 것이 이거를 사가지고 진짜 이 야생신탁을 하면 거기는 아까 얘기하신 sanctuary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이게 성공이 하면 바로 사람들이랑 다 같이 거기에 몰려가서 그 카메라를 달고서 사냥 금지 표지판을 붙이는 세레모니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거기에만 딱 들어오면 야생동물이 딴 데에서는 막 시달리다가도 거기만 들어오면 막 아, 여기는 괜찮겠네라는 걸 좀 할 수 있게끔, 물론 얼마나 인식이 될지 모르지만 동물들은 기가 막히게 그걸 알거든요. 분위기를 캐치를 하고. 근데 직접 경험이 있으시니까 너무 좋네요. 딱 그려지시네요, 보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바다 활동하는 친구들이랑 그 투바타라는 그 산호초 보호구역에 가서 다이빙을 청소를 하지 않았는데 거기서 그냥 펀 다이빙을 했었거든요. 근데 갔는데 그 지역에 이제 고정해서 여기선 아무것도 사람들이 이렇게 산업을 하지 말아달라 라고 하고 이제 지정해서 거기는 보호하는 곳이래요. MPA로 지정을 하고. 근데 그 안에서 살아가는 물살이들이 그 필리핀 전 지역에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조금 사실 저한테는 인간한테는 굉장히 큰 구역이죠. 근데 바다의 물살이들에게는 굉장히 작은 지역이잖아요. 그 땅 넓이가. 근데 그 바다 속의 작은 공간도 보호를 하면 이렇게 퍼져나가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보호구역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걸 국가에서 해주지 않고 아무도 관심이 너무 소수들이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이 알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어디든요.
그렇죠. 예, 진짜 그리고 그건 학술적으로도 많이 밝혀져 있어요. 그렇게 조금만 보호해도 오히려 심지어는 산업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예, 특히 어장의 경우에도 딴 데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근데 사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연예계에서 일하시면서 뭐 그 힘드신 부분에 대해서도 여쭤봤지만 한 분이라도 계시고 안 계시고는 그 차이, 마치 방금 MPA 차이 같은 차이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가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도 오신 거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우리는 뭐 이것도 하나의 시작이어서 하는 것이긴 하지만 얼마나 이거를 잘 하느냐에 이제 좀 달려 있기도 해도 이 가장 첫 번째 허들, 이거를 진짜 성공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만약 뭐 방금 전에 우리가 그게 되면은 어떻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는 했지만 혹시 그냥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까 뭐 다른 뭐 그 비건식 생추어리도 생각하셨지만 아, 그 공간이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혹시 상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막연한 것 같고 그냥 그대로 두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리고 최대한 최소한으로 인간들이 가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지 않을까? 자꾸 많이 자꾸 가다 보면 아, 여기는 우리 말고 다른 종이 있네 이러면서 피하게 될까 봐 그것도 좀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한번 한 구역이 생기면 두 번째 파트 2로 또 기획해서 또 한 번 땅을 살 수 있고, 그렇게 되다 보면 어디선가는 우리가 온 마을을 그렇게 만들어 볼게 라고 하는 지역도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약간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제가 이렇게 원하는 말만 딱 해주시나요? 왜냐면 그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그거를 사실 좀 유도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바로 그냥 유도 없이 말씀하셨고, 왜냐면 정말 그게 핵심이거든요. 저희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요. 근데 예전에 이 사업과 이 관심이 있어서 경기도 측하고 그쪽에 관심이 있어서 미팅을 한번 했더니 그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을 얘기는 했지만 그렇게 아예 이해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는 보통 아무것도 안 한다고 해도 에이 설마 그래도 뭐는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래도 아, 외래종 제거는 하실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아니요. 예? 그러면 뭐 약간의 뭐 나무 이런 거 심기도 안, 아무, 예, 잡초 꺾기 나무 심기 아니요, 안 합니다.
잡초 뽑기.
아, 정말 아무것도 안 하세요? 예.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어이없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물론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지키는 활동을 하려고 하는 거죠. 아까 CCTV를 달고 뭐 만약 거기 알고 보니까 누가 쓰레기를 엄청나게 묻어놨거나 뭐 화학 물질들을 엎어놨거나 하면 그걸 청소하는 건 해야 될 수도 있겠지만 웬만한 경우가 아닌 이상 그냥 놔두면 자연이 알아서 할 것을 왜 굳이 나서가지고. 그래서 저는 예전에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막 공원을 함부로 훼손해가지고 구청에 전화해서 왜 이렇게 하냐고 뭐 주민들이 원하고 해서 저도 주민인데 전 하나도 안 원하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럼 선생님은 뭘 원하세요? 그래요. 저한테. 그럼 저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원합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뭐라고 반응한지 아세요? 하하하하 이렇게 하면서 완전 웃더라고 그냥. 예. 그런 거는 있을 수 없죠라고 반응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바로 그런 건 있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그걸 해야 되는 거다. 예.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인간이 자기가 그 오만했던 거를 좀 내려놓고 한 발 물러서서 자연한테 길만 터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해야 된다. 이게 바로 rewilding의 정신이고 야생신탁의 정신. 그래서 믿고 맡긴다 했을 때 신탁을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너무 잘 이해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반갑네요.
아니에요. 네, 잘 설명해 주시고 또 이런 프로그램을 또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시니까 제가 또 이렇게 놀러 올 수 있는 거고. <laughs> 네.
저희가 지금 그래도 한 거의 85% 정도를 달성했어요. 그래서 이제 살짝 그것만 넘기면 되는 상황이 돼서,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스타 파워를 좀 이용해 보려고 세미 씨를 초대하셨고요.
네? 이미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아니요, 끝나진 않았어요. 그리고 사실 돈만은 아닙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더 퍼져나가고, 저희는 그래도 정확하게 인식하려고 하는 것은 우리도 뭐 단체, 작은 단체고요. 저희 뭐 팬이라고 하셨지만 저희야 엄청 영광이고, 아직은 이런 게 한국 사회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상황이거든요. 예를 들어 잘 아시겠지만 채식하는 사람도 아무리 여기저기 식당 찾아보면 나오지만 웬만한 식당 들어가면 없잖아요. 예, 그게 현실이고, 야생 뭐 관련된 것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디어가 더 잘 퍼져나가는 게 더 필요하고 해서 오늘 이 대화의 자리를 갖자고 한 것이었고요. 근데 제가 그 소문에 듣자 하니 아직 세미 씨도 기부를 안 하셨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촬영할 때 하려고 <laughs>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네, 제가 봤는데 딱 해피빈이랑 그 재단 링크랑 다르더라고요.
달라요?
네,
해피빈과 링크는 다르죠. 그렇죠?
달라요.
아, 맞죠.
그죠?
다른 거 맞죠?
지연님
어떤 데서 간편한 곳이든.
와보세요.
아, 여기 있다. 네. 아, 이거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시실래요?
이거 찍으실 거예요?
하시는 모습.
기부해주신 금액을 소중히 사용하겠습니다.
와.
했다고요. 여기 이렇게 되고 기부 후기를 수신한다고 하고 그 링크는 어떻게 되는 거죠?
아, 링크는 네, 여기서 네, 그걸 들어가.
잠시만요. 여기 해서 그리고 여기 부동산 계약비가 추가되는 거죠? 그거를 추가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걸 내가 몇 구를 할 건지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율 후원으로 그냥 금액을 넣는 거가 있고, 하나 더 있던데 이게 방금 처리를 했습니다.
아, 예. 아니, 뭐 <laughs> 갑자기 무슨
토지 구매 후원 완료.
네, 이렇게 거의 반강제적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심지어 두 번에 걸쳐서 해주신 그 정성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네. 그러면은 후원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후원해 주신 분들은 일단은 저희가 어떻게든 그분들의 그 이제 정신 자체가 자연에 돌려주는 거라 막 거창한 현판 같은 건 안 하려고 해요. 그렇지만 어떻게든 거기에 그 존재감이 있도록 뭔가 놔두려고 하고요. 그다음에 제 동생인 김한민 작가라는 작가가 그린, 거기에 이제 야생이 돌아온 자연을 모티브로 그린 그림을 이제 큰 패브릭에다가 인쇄해가지고, 그다음에 작게는 손수건에도 해서 그걸 선물로 드리고, 그다음에 또 정창윤 작가가 하는 것도 그 너구리랑 아마 풍뎅이랑 새 하나 정도의 초상화처럼 그려서 그것도 뭔가 일종의 굿즈로 만들어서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아, 되게 정말 제가 원하시는 말을 탁탁 해주시네. <laughs> 왜냐면 이제 그 다음에 제가 상상하는 마지막으로, 마지막이 아니고 내년에 또는 그 후에 하고자 싶은 것이 이제 야생이 돌아오면 거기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정말 어떻게 돌아왔는지, 뭐가 달라지고 있는지 이게 궁금하잖아요, 모두가. 그래서 저희가 가서 그런 걸 연구도 하고 데이터도 보고 그 서울대 연구실하고 계속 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게 느껴져서 저는 사실은 그걸 가지고서 영화를 하나 만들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국에 수많은 영화가 나오고 이제 세계적 수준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자연 생태 쪽을 다루는 영화는 없게 느껴져요. 예. 특히 그런 걸 하는 주인공이 나온 적이 없어 보여요. 약간 설정으로 나온 배경은 있어도. 그래서 뭔가 그런 곳에 지금 이 야생신탁의 이야기가 들어가고 뭐 우리 박지원 연구원 같은 사람이 그래서 그걸 통해 거기서 싸우고 지키고 하다가 벌어지는 일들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거기에 출연을 좀 해주실 건가요?
아유, 당연히 해야죠.
네.
네, 네.
<laughs>
뭐라도 해야죠. 목소리라도 할 수 있다면.
언젠가 저희가 각본을 들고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완전히 해야죠. 지금부터 다큐에 담기는 거죠. 네, 미래의 다큐에 제가 담기는 걸로, <laughs> 영화에 담기는 걸로.
네, 담기는 것으로 에필로그. 네, 오늘 너무너무 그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반드시 성공할 걸로 생각이 드니 같이 야생의 화이팅 한번 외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생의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